안녕하세요. 하얀돌이TV 하얀돌인데요. 오늘은 무슨 좀비 시험을 했는데 그 게임하는 도술인가? 모르겠고요. 게임하는 도술님이 뭐 주민이랑 좀비 갖고 뭐 시험을 하잖아요. 저도 어떤 게 생각나서 시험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과연 좀비들은 투명벽을 뚫을 수 있을까요? 그게 궁금해서 한번 투명 그 긴짠돌이 그 틀을 하는 거 알죠? 긴짠돌이 틀려 하는 걸 제가 보고 그 투명벽을 만들어서 좀비들이 과연 뚫고 들어올지 안 뚫고 들어올지 시험을 할 거예요. 아우 숨차. 일단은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어디 보자. 오마주가 나타났네요. 오마주. <laughs> 알람을 해서 오마주 TV는 좀 잘 보고 있는데 재미가 없어졌어요. <laughs> 오마주 TV 이제 좀 재미없어졌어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어디 보자. 재료가 어디 있냐. 아, 진짜 힘차네. 본인이 있었는데 여기. 이거다. 이 돈, 잠깐만요. 조약돌 벽? 조약돌 벽이란데. 일단 조약돌 벽을 꺼내고, 그리고 하얀 양탈도 꺼내고, 그리고 나무도 꺼내고, Creeper 말고 creeper는 가까이 있으면 터져. 주민랑 좀비. 자, 준비물은 이거고요. 역차, 아야, 충격. 아, 일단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건 좀 사라지고요. 자, 먼저, 이러면 안 되는데. 게임 모드 일단 만들고 해요. 먼저, 흙도 필요하겠다. 흙. 어디 보자. 흙이 어디 있더라. 흙 이거다. 흙을 일단 덮어주고, 일단 이 조약돌 벽을 깔고 하얀 양털을 깔아줘요. 그리고 이 참나무를 이렇게 해주면 제가 통과를 못해요. 지금 실험하면 안 되지? 제가 평을 했기 때문에 좀비는 안 나오고요. 이렇게 제가 막아놨습니다. 근데 하산은 통과되고 여기 발사하는 거는 통과되는데 여기 들어가지 못해요. 만약에 이걸 부시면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 안 부신 상태로 이렇게 그냥 두드리게 맞을 수 있어요. 이걸 꼭 막아줘야 돼요. 좀비가 못 들어오게. 그럼 계속 진행해볼까요? 뚜루뚜루 뚜루뚜루. 자, 이렇게 기둥을 하나씩 세워주세요. 그리고 타타타타 해주고, 그리고 타타타 해주고, 그리고 타, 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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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해주면 왠지 균형이 안 맞지는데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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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제 좀 균형이 맞은다. 타타타, 타타타타, 타타타. 좀 공간을 넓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팔게요. 짜잔. 과연 주밍은 이 투명벽부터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한번 게임하는 도수리랑 그리고 긴장돈을 유튜브를 합쳐서 만들게 된 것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뭐 어두워서 잘 안 보일지 몰라서 제가 야간 토시를 먹겠습니다. 어디 보자, 물약. 야간 토시를 먹고, 자, 제가 실험할 게 아니라 주밍이 실험한 거예요, 주밍. 자, 일단 여기로 들어가서 설정해서 여기 평화 모드 있죠? 이걸 끄세요. 어려운 걸로 해보자. 그리고 좀비는 방에 나오니까 방으로 바꿔줄게요. 지금 밤이에요. 제가 야간 투시를 먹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주밍을 하나 놓을게요. 과연? 와! 여러분들 좀비 이거 못 따라가고 있어요. 오! 와!
와, 공격도 못해. 와우. 와. 제가 들어가도 문제 없겠는데요? 좀비야 때려봐라. 저는 때려줘요. 오. 여러분들. 근데 저도 나가지 못해요. 이거 문만 만드는 완전 개꿀인데, 이거? 문 좀 닫게요. 와우. 와. 저는 가까이도 있는데도 안 맞아요. 저는 좀비를 때릴 수 있어요. 와, 좋은데, 이거? 좋은 칼만 있으면, 에이, 깨끗해. 아예 그냥 비를 그치네 되겠다. 게임 모드로. 아, 왜 번개가 쳐. 이거 번개 맞으면 큰일 나는데. 좀비는 이거 못 들어와요. 아, 번개 꺼야겠다. 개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서. 좀비는 무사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 벽은 뚫을 수 없어서 안전하네요. 좀비는, 다행이다. 여기 부셔졌으면 좀비 다 들어오겠다. 와. 좀비는 아무 이상 없어요. 와. 근데 나강 입구를 어떻게 만들지? 주민들이 무서우긴 하지만, 근데, <laughs> 좀비를 막 뿌려. 좀비를 막 뿌려, 뿌려, 뿌려. 어? 어? 아, 이거 새끼 좀비가 들어오면 큰일이네. 아, 새끼 좀비 때는 주민들이 다 죽고 있어요. 초기화하겠습니다. 초기화! 뭐지? 초기화 잘못했네. 초기화! 아우, 개 시끄러워. 일단 피하겠습니다. 튕기네요. 에이, 너무 튕겨서 도망쳤는데, 일단 좀비들이 다 죽은 것 같습니다. 아니네. 아우, 드디어 다 죽었, 뭐야, 이거.
아, 드디어 다 죽었네요. 아, 뭐야, 아직도 튕겨. 새끼 좀비는 햇빛을 받아도 왜 안 타는지 모르겠어요. 이 작가분들 이것 좀 해주세요. 새끼 좀비를 햇빛 받으면 죽게 되게 만들어주세요. 아, 왜 좀비를 좋아해? 아무래도 골렘 소환이다, 골렘. 자, 골렘은 과연 공격을 가능하는지 해볼게요. 일단 골렘을 소환할게요, 골렘. 어디 보자. 몬스터에서 골렘을 한 마리 소환하겠습니다. 자, 이제 방으로 바꿀게요. 다시 시험 테스트 해볼게요. 자, 밤이 되었습니다. 아, 새끼 좀비 때문에 난리 피고 있구나. 큰 좀비들은 못 들어오는데 새끼 좀비는 들어오네요. 근데 골렘은 여기 안에서도 공격 못하네요. 저는 공격 가능한데. 이거 뚫으면 그냥 좀비가 순식간에 들어와요. 하지만 이거 막아버리는 이것만 없으면 좀비가 들어오고 있냐? 좀비가 들어오고 있냐? 이렇게 하면? 지금 주민이 좀비 약오르고 있어요. 오늘 시험 테스트는 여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포탕으로 꺼내버리겠습니다. 포탕은 예술이다! 포탕은 예술이에요, 포탕. TNT는 예술이에요, 예술. <laughs> 자, 예술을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자, 예술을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자, 포탕은 예술이다. 자, 포탕은 예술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요. 와, 그리고 댓글이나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근데 신기하도 벽돌은 겨우 살아남아요. 이제 시험은 끝났습니다. 그럼 빠이빠이.